자, 반갑습니다. 삼성SDI 여러분들 추세입니다. 자, AI 고평가 논란이 시장의 경계감을 더 많이 가속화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대한 이슈가 좀 가장 클 것 같고 금리에 대한 이슈도 좀 클 것 같은데 요거 하나씩 짚어드리면은, 자, 일단 지금까지 사실 이 엔비디아가 AI를 뭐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긴 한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전에 이제 이런 거품론들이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3대 지수가 이렇게 거품론의 확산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던 구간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까지 이 거품론을 사실은 잠재웠던 거는 실적이었거든요. 실적이 나오니까, 이 숫자가 실제로 찍히니까 이렇게 시장을 지금 견고하게 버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지금 엔비디아 실적이 굉장히 또 좋았잖아요, 그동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버틴 건데 이번에 이제 인공지능 AI에 대한 고평가 논란이 한번 있고 나서 이번에 이 고평가 논란 플러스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이 검증이 되겠죠. 이제 내일 이렇게 검증이 되는데 그런 이슈 때문에 지금 AI 거품론에 또 힘입어서 엔비디아가 2.81% 빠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2.7%, 아마존이 4.4%, 빅테크 기업 종목들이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예정 중인데 만약에 이게 그동안의 숫자를 보이면서 찍혔던 이슈가 그동안의 주가를 버텼다면 실적이 만약에 좀 안 좋게 나왔다. 그렇다면은 주가가 굉장히 좀 큰 폭으로 하락할 수 있는 여건들이 있기 때문에 추세가 확 무너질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수단을 놓고 보게 되면 지금 20평선 구간을 저번에 한번 견고하게 지지를 했던 라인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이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급락 맞으면서도 우리가 그래도 아래 꼬리 달고 버텼던 구간들, 하루 더 우리가 아래 꼬리 달고 버텼던 구간들이 3850 구간이었습니다. 그 구간이 얘가 3800이거든요. 3850 구간을 우리가 견고하게 지지를 했는데 오늘 저점이 3850 정도로 갔던 거 이 지수가 지금 보였어요. 지금 오늘 보시면은 저점이 딱 3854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오늘 저점이 그러다 보니까 이 저점을 이제 실적 발표로 인해서 확 무너지면 추세가 완전 꺾이는 거고, 제가 여기 볼 때 이 쌍봉을 약간 흐름이 조금 쌍봉이지 않나라는 걱정을 사실 했습니다. 이렇게 이게 쌍봉이면은 하락이 조금 깊을 수 있겠다. 뭐 어차피 골이 깊으면 또 다시 한번 산이 또 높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번에 너무 하락이 깊진 않았으면 좋겠다. 왜냐면 너무 빨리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올라온 것만큼 이 하락이 깊어지면 좀 이게 기간값이 좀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여기 지금 최대한으로 3800까지는 그래도 버텨줘야 된다는 말씀을 저번 영상에도 드렸지만 3800까지는 한번 우리가 버틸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자, 그렇게 하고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이 삼성SDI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코스모신소재 원래 영상을 더 많이 이제 찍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삼성SDI를 추가한 이유가 이게 대장주잖아요. 요게 대장주고 코스모 신소재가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삼성 SDI를 좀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요게 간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삼성 SDI가 가고 LG 에너지솔루션이 가야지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가 가고 그 다음 코스모 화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갈 거니 삼성SDI 지금 우리가 영상으로 찍는 이 종목을 먼저 유심히 보시고 요거 본 다음에 코스모신소재 같이 보는 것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지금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분기는 좀 기대해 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가격권 한번 같이 보라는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삼성SDI 차트 잠깐 볼게요. 보시면은 지금 제가 저번에도 한번 요 걱정 많이 했잖아요. 지금 고점 올라올 때 이렇게 상승했던 이유하고 다시 한번 상승했지만 요 21선 구간 그리고 전고점에 대한 요 지지라인 요거 지지를 해야 되는데 무너졌습니다. 오늘 무너졌어요. 드디어 무너졌고, 그 전에 이미 제가 뭐라 했냐면 20평선 구간에 요게 지지 못하면 조금 힘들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무너졌습니다. 어제 무너졌고 오늘 거기를 또 하회하는 이런 흐름들이 보였고, 지금 어떻게 보면 2차전지 단이 AI 빅테크 기업들이랑 좀 같이 가는 성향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지금 인공지능에 대한 이슈가 좀 크다 보니까 같이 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는데, 그 이슈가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거잖아요. 처음에 엔비디아가 쏘아 올린 2차전지, 여기 ESS단의 AI 인프라가 같이 가야 된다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AI 데이터 센터랑은 무조건 핵심 인프라로 같이 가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 그렇다면은 에너지 저장 장치는 무조건 같이 가야 되는 거고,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같이 가면서 우리가 이제 같이 봐야 될 게 이제 태양광 발전이나 신재생에너지도 같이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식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2차 전지로 같이 연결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실적이 만약에 잘 안 나왔다 하면 2차전지, 빅테크 같이 하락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봐야 되는데, 이제 실적 발표를 할 거니까 그게 이제 시장에서 집중할 수 있는 눈이 다 이렇게 하나가 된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최근에도 이렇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꺾이고 거품으로 확산되면서 3대 지수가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국내 지수도 좀 무너졌는데, 어떻게 보면은 AI 과열 속에 엔비디아 주식을 매도하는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요즘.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더 많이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실적이 확실히 숫자로 찍히는 게 이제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뭐 그동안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자, 삼성SDI 극심한 저평가 구간 벗어나 valuation 정상화, 뭐 이런 식으로도 좋은 뉴스도 많이 나왔어요. 이것도 이제 오늘 오전에 나온 뉴스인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좋은 뉴스도 많이 나오고, 목표가도 여기 보시면 정상화될 경우 45만 원을 유지했거든요. 보이시죠? 미래에셋증권에서. 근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ESS단도 아직까지는 뭐 데이터 센터가 안 만들어진다는 것도 아니고 capa가 줄어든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투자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아직까지는 삼성 SDI는 좀 볼만하고 조정 볼 때마다 추가 매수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뉴스인데 1조 규모의 ESS 입찰, 자 2차전에 삼성SDI, LG엔솔, SK온 사활을 건다라고 했는데, 자 보시면은 1차전에 삼성 SDI가 압승했습니다. 거의 한 7, 80%의 지금 물량을 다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에서라도 이 ESS 에너지 저장장치에 대해서는 삼성 SDI가 조금 그래도 우위에 있다고 지금 뉴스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음 분기 이제 적자이기 때문에 다음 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드니까 이런 부분도 내용 한번 함께 가져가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헝가리에서 이게 뭐 어저께 뉴스긴 한데 헝가리 정부가 삼성 SDI의 5,900억 보조금 공식화, 벤츠 BMW 중장기 협력 활용, 뭐 이런 식으로 또 뉴스가 좋은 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삼성 SDI에 대해서 추가 매수 전략도 나쁘진 않다. 다만 지금 2차전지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좀 아무래도 여파 클 거니까 그런 부분에 주가가 조금 빠지더라도 지금 자리가 뭐 물론 이 지금 최근에 올라왔던 이런 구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요 탄산 리튬 가격 때문에 올라온 거거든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숫자가 찍히고 탄산 리튬 가격이 막 고공행진하고 막 날아가니까 주가 같이 올라간 부분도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이런 부분 플러스 이제 주가가 좀 떨어지더라도 지금 적자 났잖아요, 여러분들. 적자 났고 그다음 주가가 좀 빠지고 우리가 좀 추가 매수를 기다린다면 다음 분기에 흑자 전환을 하면서 실적이 다시 찍히면 주가 다시 한번 정상화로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제는 삼성 SDI가 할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좀 호흡을 길게 하면서 우리 그동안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우리가 견뎌왔던 나날들이잖아요, 여러분들. 굉장히 길기 때문에 좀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뭐 최저점 15만 원 왔다가 35만 원 갔다가 다시 한번 목표가는 45만 원이라고 증권사에서 말했지만 일단은 저점에서 좀 더 추가 매수라거나 모아간다면은 뭐 우리가 물린 가격은 금방 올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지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삼성 SDI가 먼저 가야지 나머지 종목들 갑니다. LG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이런 식으로 L&F도.
그렇지만 이번에 삼성 SDI가 많이 올라온 것 플러스 앞으로의 실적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주봉으로 보시면은 약간 안타까운 거는 요게 주봉 121선이에요, 여러분들. 그 중장기 라인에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기서 조정을 보이고 조금 옆으로 내려가거나 다시 한번 올라오거나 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호재로 올라갈 수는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요거 견디자는 거죠. 여기서 내려오고 떨어지고 하는 걸 반복할 건데 요거 한번 저랑 한번 견뎌보자. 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가격권 어차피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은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때 우리가 조금 더 견뎌볼만 할 필요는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좀 더 주가가 빠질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음 편하게 호흡을 좀 길게 가지면서 좀 기다려보는 마음을 가지면서 한번 저랑 같이 함께 해보자. 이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고, 지금 구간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단기간 내에 많이 올라온 거에 대한 차익 실현 욕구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마음 편하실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삼성 SDI는 아무튼 제가 그렇게 또 가격 대응을 해드릴 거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삼성 SDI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이렇게 가격 대응 전략들 제가 계속해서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이렇게 함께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세였습니다.